여기는 조금 다르네. 안녕하세요.
아유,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시고.
네.
몇 명 있어요?
지금 4명.
네, 감사합니다. 예. 아이고, 아이고.
네.
여기 좀 붙여보셔.
네, 아. <laughs> 제가 같이 근무했었던 간호사들.
그래요?
네, 서관에서 그쪽에. 고생이 많아요, 선생님.
몇 년 차예요?
수고하세요. 저희 집입니다.
가족이에요?
네, 저희 집이에요.
좋겠네. 어이구, 우리 너무 시끄럽다고 환자분들 컴플레인 걸고
네.
맛있게 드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네. 맛있게 드시고 메뉴가 괜찮은지 얘기해 주세요. 네.
다들 이쁘네.
네, 저희가 다 예뻐.
눈도 살아있어.
네,
고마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드세요. 사랑스럽고, 예, 맛있게 우리가 드렸으니까 이런 거예요. 이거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 예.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네. 몇 분 계세요?
네 분. 고생이 많으세요.
그래요. 혼자 혼자 아, 저기 유튜브 틀어놓고 막 노래도 듣고 막 그래요.
혼자 보기 또 힘드실 텐데.
어떻게 저 밥 먹고 그런데.
유튜브 파티마 채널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.
그래도 어느 병원은 이거 다 동영상 되지. 어느 병원은 저거 안 돼.
아, 그 밤에 혼자 일하는데 이렇게 또 늦은 시간에 와주셔가지고 그 조금 피곤했는데 피곤함도 다 사라지는 것 같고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혼자 하실 수 있어요?
예.
몇 년 차죠?
저 이제 5년 차.
5년 차. 주세요.
아, 예.
이해하시고. 정신 바짝 차리고.
알겠습니다.
지금 몇 분 근무하세요? 지금 야간에?
저 CT 한 명 있고.
네 명이요?
하나는 더 먹어 그러고 선생님. 네, 수고하세요.
네, 수고하십시오.
다시 일반 촬영하고.
예. 네, 야간 근무 중에 이렇게 피곤하고 많이 지쳐 있는데 이렇게 응원차 맛있는 것도 주시고 응원하라고 이렇게 힘내라고 격려차 와주신 거 힘도 나고 이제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시면서 즐겁게 밤을 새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 많이 바쁘죠? 네. 그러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오늘 야식 주는 날이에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